오늘 살펴볼 특징 섹터나 테마 어떤 게 있을까요?
포장 제지 관련주입니다. 제지는 지류 관련 생산 업체로서 주 원료인 펄프 가격과 가격 변동에 민감하여 선거 시즌과 계절적 성수기인 4분기에 주목받는 경향이 있으며 최근 포장, 배달, 택배의 수요 증가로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전국은 1.5단계로 격상, 수도권은 이른바 2 플러스 알파 조치를 격상하면서 오늘 택배 포장 관련주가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당분간 카페에서는 영업시간 내에 포장과 배달만 가능하고 음식점은 밤 9시 이후부터는 포장과 배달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배달 음식과 택배 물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기 시작하며 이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현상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울러 지난달에 국내 골판지 원지 생산량이 약 7%를 차지하는 대양제지에서 화재가 나서 재료 부족 현상이 심화돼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자 골판지 대란이 예고돼 영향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상승이 조금 두드러졌던 종목들 있을 텐데 좀 자세히 짚어보시면요.
대영포장이 있는데요.
네.
서울대학교 출신이 임원으로 많이 있어서 각종 정치인 관련 종목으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화성 지역에 테마파크를 조성한다는 기대감을 받기도 했는데요. 골판지와 골판지 포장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골판지보다는 백판지 업계 상황이 더 낫지만 이상하게 반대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가 최근 들어 급상승 중입니다. 두 번째로는 태림포장이 있는데요. 1976년도에 태림포장 공업 주식회사로 설립됐고 주식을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골판지 및 골판지 상장을 생산하여 국내에 판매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는 포장 관련주 기업인데요. 골판지 포장 산업은 일반 소비 대중에게 직접 판매하지 못하는 중간재로서 수요처의 생산 제품의 특성에 맞도록 재단과 인쇄가 이루어짐에 따라 100% 주문 생산 방식에 의하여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7,350원에 마감했는데요. 오늘부터 2주간 격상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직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9,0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오늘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신풍제지가 있습니다.
네, 신풍제지.
올해 중반에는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했던 신풍제약과 이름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주가 상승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신풍제지는 지난 27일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제지 유통 판매업을 영위하는데 수입 자동차, 판매사, 학원업체, 광고 대행업체 등의 자회사를 두면서 사업 영역을 다양하게 바꾸고 있는 상황이나 실적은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종목으로는 한창제지가 있는데요.
네.
산업 포장재인 백판지와 고급 특수 판지를 생산하여 내수 및 수출 판매를 하는 업체인데요. 원재료인 펄프와 폐지 등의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3월 급락 이후에 이를 회복하고자 강한 반등이 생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다시 2,000원대로 복귀하게 됐는데요. 현재는 상승 추세로 가장 큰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